조희대 같은 경우에 따님이 막걸리 좋아하세요?
아니요.
지평 오.
어, 지평 막걸리 유명한데?
로펌에 계세요.
어, 남네.
남잖아.
아, 지평 로펌.
어, 지평 로펌.
아들 저 딸이 있고 어 사위도 지평에 있어.
어.
근데 지평에서 한화 에어로 뭐 이런 사건들이 법원에 갔잖아 지금.
어, 어, 뭐 유상증자하고 이런 거, 어, 뭐, 뭐, 어, 뭐 있고, 어, 명태균에도 나오고 있어요.
이를테면 그, 아, 그, 그 이전에도 뭐 엠앤에이 관련된 것도 좀 있어요. 예.
어.
그런 사건들을 조희대가 했을까 안 했을까?
어.
이거 제척돼야 되고 스스로 회피해야 되는데 그 뭐 인터뷰한 거 보면 자기는 뭐 회피 안 한다 이런 얘기도 했더라고요.
회피해야 되고.
그거 다 따져봐야 돼.
어. 그래.
그리고 뭐 다, 당장 보면은 진은정 한동훈 와이프도 지금 김앤장에 계시거든요.
어, 그래요?
그래요?
몰랐어요?
응.
음. 박진도 한덕수도 김은혜 남편도 뭐 다 그 김은 김앤장이에요.
응.
그러니까
김은혜 남편이 김현장이에요.
예, 김치 김치 아니지만 여하튼 김앤장에 있어요.
오. 오, 다
다 김앤장
네.
김현장이네.
들어가네.